매직하우스에 새로운 방이 생겼어. 냥이 돌봄 귀라고 해. 이곳은 매직하우스에서 가장 편안한 곳이야. 모든 아기 냥이들이 와서 놀고 탐색하는 곳이지. 가서 살펴보자. 따라와. 고마워, 냥이베이터. 도착했어. 흠, 먼저 타이쿤 모드에서 방을 만들어야 쓸 수가 있네. 한번 해보자. 우선 냥이 동전을 모은 다음에 짓기 시작하자. 제일 먼저 이건 기저귀 교환대 같네. 베개는 이 버튼을 눌러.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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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커튼이 생겼어. 정말 귀여운 커튼이야. 기저귀 교환대 하나 더. 그리고 수납장. 버튼을 몇 번 더 눌러야지. 미끄럼틀이야. 아기 냥이들이 들어오는 곳이지. 이걸 누르고 점프! 이것 좀 봐. 푹신 인형이야. 와, 이건 아기들 침대야. 정말 귀엽지 않아? 됐다. 버튼을 몇 번 더 눌러야 해. 카펫이 필요하고 전구랑 베개도 더 필요해. 마지막으로 조명. 다 됐다. 냥이 돌봄귀를 완성했어. 이제 완성됐어. 봐봐. 얼마나 귀여운지.
Welcome to the Dollhouse Kitty Care Ear.
보상으로 수면 모자를 받았어. 빨리 써보고 싶다. 이렇게 매직하우스에 냥이 돌봄귀가 생겼어. 친구랑 놀기 모드에서 자세히 살펴보기 전에 먼저 미션을 수행하자. 타이쿤 모드에 미션이 하나 있고 친구랑 놀기 모드에도 하나 있어. 우리는 이미 타이쿤 모드니까 이거 먼저 하자. 자장자장 동화 미션이야.
Sweet kitty dreams.
별림 베개, 구름 베개, 달림 베개, 그리고 무지개 베개를 찾아야 해. 한번 해보자. 베개들이 방 안에 온통 흩어져 있어. 찾으러 가자. 이쪽이야. 제일 먼저 구름 베개가 보이네. 저쪽으로 가서 잡아야지. 다시 조금 가면 별림 베개를 잡을 수 있어. 이제 발자국을 따라서 무지개 베개로 가보자. 세 개 찾고 하나 남았어. 보여? 이제 베개들을 동화책으로 가져가서 이야기를 들을 시간이야. 그러면 미션 완수! 갈색 냥이곰, 흰색 냥이곰, 개인 설정 도구에 새로운 색깔이 하나 더 생겼어. 이것 봐! 키티 보석도 받았어. 정말 재밌는 미션이었어. 이제 친구랑 놀기 모드로 가서 냥이 돌봄귀를 살펴보자. 슈! 포탈로 가기!
도착했어. 이젠 나랑 같이 자세히 살펴보자. 아기 냥이들을 돌보는 곳이니까 아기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다 여기 있어. 푹신 인형이랑 베개처럼 말이야. 낮잠이나 동화 시간에 딱이지. 하루를 시작할 때 아기들이 타고 내려오는 미끄럼틀도 있어. 아기들마다 침대도 따로 있지. 무지개 구름 침대는 아기 냥이콩 거고, 상자 모양 침대는 귀여운 상자냥이 아기 베니 상자 거야. 둥지 모양 침대는 아기 뱌옹이 거지. 조개 모양 침대는 아기 인어 거야. 컵케이크 롤 모양 침대는 아기 컵케이크들. 이쪽에 이건 기저귀 교환대처럼 생겼네. 아기들이 화장실에 가면 기저귀를 갈아주는 거지. 이쪽에도 푹신 인형이 있으니까 안아줘도 돼. 이것 봐! 정말 놀라워! 작은 귀들이 너무 귀엽지? 아기들이 이곳을 정말 좋아할 것 같아. 푹신 인형들을 가져와서 편안한 카펫에서 낮잠을 잘 수도 있어. 그물 침대에 푹신 인형들이 더 있어. 여긴 책 읽기 딱이네. 이 책을 들고 자장자장 이야기를 읽어주면 되겠다. 이쪽에서는 미끄럼틀을 타고 올라가도 돼. 여기는 뭐가 있나 보자. 와! 구름처럼 생겼어! 정말 멋진걸? 그리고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올 수도 있어. 야호! 지금 이곳은 친구랑 놀기 모드인데 이 방에도 미션이 있어.
Sweet kitty dreams.
푹신 인형을 모두 찾아야 해. 한번 해보자. 별님 베개, 구름 베개, 무지개 베개, 햇님 베개, 유니콘 베개를 찾아야 해. 별님 베개를 찾으러 가자. 어? 저쪽에 저건 뭐지? 유니콘 베개다. 무지개 베개 보여? 저기 있다. 찾았어. 베개 하나만 더 찾으면 돼. 구름 베개를 찾아보자. 발자국을 따라가자. 여기 있다. 푹신 인형을 다 찾았어. 인형을 모두 찾았으니까 이제 제출하자. 미션 완수! 이번 미션에선 돼지곰하고 파란 냥이곰을 받았어. 와! 개인 설정 도구에 색깔이 추가됐어. 키티 보석도 받았어. 새로 만든 냥이 돌봄기를 다 살펴봤어. 오늘 도와줘서 고마워. 개비의 매직하우스 로블록스를 꼭 살펴봐. 재밌게 놀아. 안녕!